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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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미스터 리입니다. 하하, 오늘은 시월 칠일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이에요. 지금 세 시 사십오 분이 됐어요. 지금 잠이 새벽 한 시에 깨더라고요. 어제 일이 조금 늦게 끝나가지고 시월 육일 오전까지는 영상을 좀 막 찍다가 일을 첫 번째 일 마치고 두 번째 일을 갔는데 두 번째 일이 좀 많아가지고 여유가 없었어요. 그래서 어제 여기 파일럿에 돌아와서, 파일럿이에요. 이제 오늘 여기를 떠납니다. 파일럿에 돌아와서 여기 어제는 자리가 널널하더라고요. 늦게 왔는데도. 지금은 뭐 꽉 찼지만 어제는 늦게 왔는데도 널널해가지고 여기 대고 맛있게 치킨 먹고 일찍 잤어요. 열 시에 잤나? <laughs> 열 시에 자고, 으이차, 새벽 한 시 되니까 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이 더 자자 그러고 잘라고 그러는데 잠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출발 시간이 됐어요. 세 시 사십팔 분이 됐어요. 지금 섭씨 일 도? 이 도 정도 되겠네요. 몇 도인가 정확하게 한번 보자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모뉴먼트 콜로라도 영하 이 도예요. Wow. Feels like 이렇게 돼 있죠? 이거는 체감 온도가 영하 육 도예요. 오, 이야, 많이 춥네요. 자, 천이백구십사 마일이에요. 보이시죠? 제가 지금 여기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콜로라도 스프링스보다 조금 위에 있죠? 여기 가다 보면 여기 칠십 번 도로로 가라고 하잖아요. 칠십 번 도로로 해서 가도 되는데 글로는 안 가는 게 좋습니다. 너무 산길이어가지고 트럭 타고는 웬만하면 안 다녀야 돼요. 글로는. 위로 저는 그냥 쭉 올라, 올라가서 팔십 번으로 해서 항상 자주 다니는 길이에요. 솔트레이크 외곽으로 돌아서 팔십사 번 만나서 계속 팔십사 번으로 쭉 가면은 콜롬비아강 강변도로, 여기 콜롬비아강이 보이시죠? 넓게 콜롬비아 강변도로를 따라서 쭉 가면 포틀랜드에 내일 저녁에, 내일 오후에는 도착할 수 있는데 포틀랜드까지 들어가면 그 창고에, 창고에 트럭을 세울 수 있는지 봐서 포틀랜드까지 가던지 아니면 그 전에 truck stop에 잠깐 섰다 가든지 내일 생각해 보자고요. 자, 이제 이틀 밤 잘 쉬었다가 이 파일럿을 떠나네요. 후. 자, 신호가 바뀔 거예요. 이제 제가 조금 가까이 가면은 신호가 자동으로 바뀌어요. 왜 안 바뀌어? 네, 금방 바뀌죠? 도로 위에 센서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 시스템은 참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교통 신호 체계. 자, 이십오 번으로 들어가서 덴버로 한 시간 반 정도 가면은 덴버까지 갑니다. 지금이 네 시 칠 분 됐습니다. 네, 덴버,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덴버까지 한 시간도 안 걸리네요. 새벽에. 다운타운이 야경이 멋지게 보였어요. 살짝. 한 시간도 안 걸리네요. 차가 안 막히니까. 금방 왔습니다. 덴버까지. 지금이 네 시 오십칠 분이에요. 오십 분 걸린 거네요, 그러면. 이야, 오십 분이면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 사실 모뉴먼트에서 왔으니까 콜로라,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덴버까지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.
자, 이제 덴버 통과하고요. 저는 계속 가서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면 쉐이엔 있잖아요. 쉐이엔으로 갈 거고 거기 가서 세차 한번 하고 가려고요. 저번에도 제가 동쪽으로 갈 때 거기서 세차했잖아요. 아무튼 거기가 자주 세차하게 되더라고요. 거기에서 블루비컨으로 가겠습니다. 친구들이 여기서 일을 하고 있어요. 네, 지금 볼보이 깨끗이 닦고 있는 중이에요. 뭐 살짝 쌀쌀한데 반바지 입고 있을 수 있겠어요, 아직까지. 네. 운전할 때는 반바지 입고 운전하는 게 편해서 반바지를 입고 운전하고 있어요.
건너편 Love's에 가서 기름을 한 번 더 가득 넣고 디이에프도 좀 넣어야 돼가지고 건너편에 가서 기름 넣고 가겠습니다. 와, 여기 새들이 엄청 많은가 봐요. 네, 제가 저기 일하는 친구들한테 팁을 좀 줬어요. 물 좀 많이 뿌려달라고. 그랬더니 일하는 친구들이 아주 그냥 친절하게 잘해주네요. 어려가지고 어린 친구들이. 오, 그렇지. 마지막에 뭐라 그러죠? 시야계. <laughs> 시야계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, 그죠? 물을 잘 많이 뿌리면 얼룩이 덜 생기니까요. 근데 이렇게 많이 뿌려도 또 얼룩이 생기더라고요. 제가 그 회사에서 받은 그 무료 세차권을 썼어야 되는데 모르고 안 가지고 나가가지고 그냥 크레딧 카드로 냈어요, 오늘은. 어차피 시애틀에서 일 마치고 돌아 나올 때 한 번 더 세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. 다음번에 쓰죠 뭐. Thank you. 네, 지금 현재 Love's에서 기름 넣을까 하다가 조금 더 가면 와이오밍주 그 조금 들어가면 기름값이 좀 더 싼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웬디스에서 아침 버거 하나 샀어요. 오늘은 아침부터 배가 좀 고파가지고 두 개 먹으면서 가겠습니다. 자, 제일 높은 구간 팔십 번에서 제일 높은 구간이에요. 이천육백오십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갑니다. 네, 이제 고개 하나 넘었습니다. 넓은 광야가 나올 거예요. 짜잔. 네, 트럭을 앞으로 뺐어요. 기름이 백 갤런이 들어가네요. 꽤 많이 들어갔어요. 디이에프도 넣었고요. 기름값을 내고 조금 쉬었다가 가자고요. 열두 시 팔 분이네요. 제가 이십일 번. 오, 피터빌 멋져요. 너무 높아가지고 이 트럭은 저런 트럭 앞에 한국에서 보니까 그 트럭 앞으로 걸어갔던 아주머니 한 분, 아주머니 같으시던데 돌아가셨던데 진짜 조심해야 돼요, 트럭 앞에. 네. 아, 몇 번이었죠? 아, 이래요. 제가 이십일 번이라고 했나? 펌프 넘버 이십일 번. 네. 참, 제가 이럽니다. 금방 보고서 금방 본 거를 그렇게 금방 잊어버리죠. I need to pay you.
Gotcha. one hundred six gallons sound right?
I think so. With the def? Yes.
Yes, sir.
Paying with a personal credit card.
All right. Go ahead. It's gonna be five oh nine ninety-five.
Gotcha.
Also, J J, don't forget about your number.
I don't need a receipt.
Need a receipt?
Nope.
Okay. You have a good one.
Thank you. 자, 특별히 배는 안 고프고 일단 트럭에 가서 조금 쉬다가 나가자고요. 네, 그냥 가기로 했어요. 에너지 드링크 마시면서 셀시우스 마시면서 그냥 가기로 했어요. 한 세 시간 반 정도만 운전하면 제가 거기도 자주 가는 그 러브스예요. 네, 이제 러브스 truck stop에 들어왔어요. 들어왔는데 트럭 세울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도 항상 제가 트럭 세우는 자리예요. 그래서 여기다 세웠어요. 제가 세웠더니 또 금방 옆에 와서 다른 트럭이 섰어요. 샤워하러 들어가려고요. 보자고요. 아직 제 차례는 아직 안 됐는데 들어가면 얼추 될 것 같아요. 네, 깔끔해졌죠? 염색도 했어요. 제가 염색도 제가 그냥 여기 혼자 해놓은 거예요. 이렇게 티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하얀 게 조금 없어졌어요. 제가 염색도 합니다. 혼자. 자, 산에 지금 산에 보이세요? 단풍 들었어요. 멀리 산에 확대해 볼게요 조금. 네, 산에 그냥 단풍이 멋지게 들었네요. 유타에도. 네. 자, 이제 서브웨이에서 그거 rotisserie chicken하고 샐러드 좀 샀어요. 계속 인스턴트, 어제도 그 치킨 roast chicken이라고 약간 훈제, 훈제 치킨하고 뭐 먹었는데 오늘은 좀 야채를 먹어야겠습니다. 네, 아주 양을 많이 주더라고요. 그 서브웨이 일하는 친구가 너무 많이 줬어요. 이야, 소스도 그 스리라차 소스도 많이 뿌려가지고 맵겠습니다. 어, crouton이라고 하죠. 이거 식빵 같은 거 자른 거 튀긴 거 crouton 줘가지고 좀 먹어보겠습니다. 오, 지금 오늘도 한 육백 마일 이상 운전했을 거예요. 살짝 지치는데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요 장갑 오십 퍼센트 세일하더라고요. 가죽 장갑이거든요. 이게 가죽. 그래서 요게 주유하고 그런 거 주유할 때만 써도 육 불, 육 불 몇, 몇 전 줬어요. 오래 쓸 수 있으니까 요거는. 요런 건 몇 번 샀는데 그래도 오래 쓰고 없어지니까 괜찮아요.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샀어요. 자, 잘 먹겠습니다. 어제 하루 영상 쉬고 저도 컨디션도 좀 좋아졌고 이제 내일 하루 더 운전하고 월요일 새벽에 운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맛있게 먹고 테레비 보면서 저는 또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즐거운 토요일이네요. 오늘 네 시 오십팔 분밖에 안 됐어요 아직. 네. 내일 새벽에 뭐 한 세네 시 돼서 출발하면 돼요. 한 시간이 또 늘어날 거기 때문에 세 시에 출발하면 두 시고 네 시에 출발하면 세 시에 출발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자, 들어가겠습니다.